자, 2세타, 3세타 각을 적고 지금 변 길이에 대한 비를 물어봤지. 그러면 크기는 상관없거든. 그래서 비율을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사인 법칙에서 공부를 했던 걸 떠올릴 줄 알면 간단하지 않겠나. 사인 법칙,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2R. 그죠? 그래서 한 변 길이 A란 2R 곱하기 사인 A, B는 2R 곱하기 사인 B, C는 2R 곱하기 사인 C. 이렇게 공부를 해서 변 길이의 B라는 것은 거기에 해당되는 사인 값들의 B와 같을 수밖에 없다. 그러면 AC 길이 대 AB 길이란 마주보고 있는 마주보고 있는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사인 2세타 분의 사인 3세타로 변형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2분의 3으로 간단하게 답이 나오게 됩니다.